한 번만 더 찍고, 자, 신랑 그대로 눈 감으면서 윙크하듯이, 윙크하듯이. 아, 좋아요. 잘하고 있어. 우리 신랑님 표정 오늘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렇죠.
오늘 예식 떨지 말고 잘하는, 잘하라는 의미로 큰 박수로 오늘 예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랑 입장, 신부 입장.
신랑, 신부, 맞절.
혼인 서약서. 나 박성호는 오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대와 평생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이 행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든 순간에 사랑하는 그대를 지켜줄 것을 맹세합니다.
나 윤다혜는 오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우리의 젊음이 빛바래질 그 어느 날까지 온 마음 다해 그대를 사랑할 것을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일 신랑 박성호.
신부 윤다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사람이 이제 부부로는 처음 한 약속입니다. 목소리는 떨리지만 진정성 있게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앞에 선 윤다혜 양과 박성호 군이 한 가정을 이루는 자리를 축하하고자 먼 길 찾아주신 양가 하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한 마음 평생 간직하겠습니다. 오늘 두 사람은 자기 자신의 절반을 비우고 비운 자리를 배우자의 절반으로 채우는 날입니다. 결혼은 일생 중 가장 큰 용기이며 큰 결심이며 큰 선택입니다. 항상 배우자를 존중과 배려로 대하기 바랍니다. 한 가정의 시작이니 평생의 설계를 함께 그려나가기 바랍니다. 항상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취미도, 운동도, 마트도, 쇼핑도 함께 항상 하고 항상 곁에 함께하길 바랍니다. 미안해란 말 대신 고마워, 사랑해란 말을 매우 자주 종종 많이 하길 바랍니다. 스킨십은 좋은 겁니다. 매일 자주 많이 안아주고 뽀뽀하세요. 닭살 부부라는 소리 말 들으면은 성공한 가정입니다.
우리 성호군, 다혜양 한번 마주 서보세요. 한번 따뜻하고 힘있게 한번 안아주세요. 여러분 박수 소리가 작으면 한 번 더 합니다. 예, 다혜양 답례 한번 해주세요. 답례. 아, 뽀뽀 한번 하라고. 아마 오늘 신랑 신부가 저도 긴장되지만 많이 긴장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얘기를 안 해줬거든요, 이거. 친구들끼리 만나도 절대 흉보지 마세요. 어, 배우자 칭찬하는 팔불출 소리 들어야 성공한 겁니다. 직장 동료나 친구들한테 미안하지만 빨리 퇴근해서 집에 가고 싶으면은 성공한 결혼입니다. 친구들이 결혼하고 변했다는 말을 하면은, 말을 들으면은 성공한 거지만 친구도 중요하니까 친구 만나러 가는 자리에 가능한 한 함께 하세요. 미혼 친구들 부러우면은 결혼 생각할 겁니다. 기념일 잊지 말고 잘 챙기세요. 기념일마다 처음 그날처럼 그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돌아가기 바랍니다. 한 가정을 이루는, 이루어 자녀를 두는 것 또한 큰 선택이고 큰 용기이며 큰 결심입니다. 자녀는 두 어깨에 무거운 큰 짐이 되기도 하지만 어렵고 힘들 때 버티고 나가는 힘도 되어줍니다. 내가 너희 자리에 서 있을 때가 엊그저께 같은데 인생이 화살같이 빠르니 노후 준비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어, 서로의 이해가 부족할 때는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서 생각하세요. 어, 그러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앞일만 걱정하며 젊은 시절을 준비만 하며 보내지 마세요. 여행도 젊을 때가 좋습니다. 젊을 때가 더 즐거우니 내일을 위해 오늘을 희생하며, 어, 습관처럼, 음, 내일만을 위해서 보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호야, 다혜야, 서로 아끼며 사랑하며 행복하게 잘 살아라. 사랑한다. 오늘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 점심 맛있게 드시고 평안한 귀갓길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랑 아버님의 신랑 신부를 위하는 어, 진심이 느껴지는 말씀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신부 아버님을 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는 키가 적어서 에, 밑에 단상을 빼달라고 그랬습니다. 제 얼굴 잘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신부 아버지 윤기한입니다. 에, 오늘 결혼식을 축하해 주기 위해 먼 걸음 해주신 에, 양가 친지분들과 하객 여러분들께 에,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에, 그리고 어, 앞에 있는 우리 믿음직하고 음, 착한 성호군과 함께 기꺼이 저희와 한 가족이 되어주신 사돈 네 분께도 진짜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 한 사람, 평상시 제가 좀 무뚝뚝하고 좀 에, 표현을 거의 안 하는 편이라 좀 걱정을 좀 하니, 많이 하는 편인데 오늘은 안 하면 조금 후환이 두려울 것 같아요. 예, 나중에 혼날 것 같아서. 예. 방희숙 여사님, 에, 지금까지 안 울려고 그랬는데 죄송합니다. 이게 울게 되네요. 에, 다혜를 예쁘고 에, 올바르게 잘 키워줘서 정말 고맙고 결혼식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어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오늘은 저희 딸 다혜가 결혼하는 날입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약 한 십사 년간 저희 부부와 상당히 오랜 기간 떨어서, 떨어져 살아서 그런지 좀 결혼하는 게 좀 섭섭한 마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다른 한편으로는 참 든든하고, 어, 믿음직한 진짜 아들 하나를 얻는 오늘 기분 좋은 날이기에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다혜야, 이 순간 아빠 엄마는 우리 딸이 참으로 대견스럽고 가슴 벅차다. 성호야, 사위가 아닌 든든하고 믿음직스러운 아들이 되어다오. 알았지? 예! 고맙다. 너희 두 사람이 알콩달콩 재밌고 열정적으로 결혼 준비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마음속으로 정말 기쁘고 흐뭇했단다. 꽃길 앞에선 두 사람의 첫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그리고 열렬히 응원한다. 이런 날 인생을 먼저 살아본 아빠와 엄마 입장에서 너희 둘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다. 첫째, 건강이 최고다. 둘 다 직장생활 한다고 끼니 거르지 말고 지금처럼 같이 운동하고 집안일은 서로 시간 되는 사람이 먼저 해주길 바란다. 둘째, 부부싸움은 대부분 사소한 작은 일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다. 서로 상처 주는 말과 행동은 조심하고 하루를 넘기지 말고 화해하면 좋겠다. 셋째, 평소 대화를 많이 해야 한다. 사소한 일이라도 서로 상의해서 결정하고 대화를 많이 하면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넷째, 믿음과 신뢰로 서로 존경해야 한다. 아껴주고 보살펴주고 서로 이해하면서 살아주길 바란다. 다섯째, 나 자신의 삶에 자신감을 가지면서 열정적으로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인생의 동반자가 되길 바란다. 알았나? 네. 다시. 알았나? 네. 고마워.
감사합니다. 여섯째, 하루하루 요게, 요게 약간 계기가 되더라고요. 예, 여섯째, 하루하루 일어나는 모든 일에 진짜로 감사하면서 살아라. 가정사가 항상 좋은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살아보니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 좋을 때는 자기 잘난 맛에 살지만 가끔 힘들고 지칠 때 오늘을 꼭 반추해 보면 좋겠구나. 오늘은 두 사람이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잘 살겠다고 많은 분들 앞에서 다짐하고 약속한 날이다. 오늘처럼 두 손 꼭 잡고 서로 배려하고 합심해서 한마음 한뜻으로 살아가면 불행이 닥치더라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것이고 행복이 가득한 가정을 꾸리게 될 것이라 아빠 엄마는 믿어 의심치 않는다. 마지막으로 너희 두 사람 뒤에는 너희를 항상 응원하고 지지하고 행복하게 너희들의 목표를 이루기 바라는 부모가 있다는 사실도 꼭 기억해 주면 좋겠다. 지금까지 제 얘기 들어주신 일가 친척분들 및 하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준비한 식사 맛있게 드시고 가내 두루 건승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정말 제가 다 뭉클해지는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신부 다혜의 고등학교 친구 이희진이라고 합니다. 어, 살면서 축사는 처음인데요. 앞에서 아버님 두 분이 너무 멋있게 잘해주셔갖고 더 떨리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앞에서 처음 결혼해보는 제 두 친구들보다는 제가 덜 긴장하지 않았을까요? <laughs> 용기를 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혜야, <laughs> 네 인생의 가장 반짝이는 날 중에 하나인 오늘 축사를 맡게 되어서 영광이다. 이 글에 충분한 진심이 담기길 바라. 우리는 열일곱 살에 학교에서 만났고 지금은 뿔뿔이 흩어져서 각자의 자리에서 인생과 싸우고 있어. 너는 조용하지만 남자애들에게 인기가 많은 미소녀였다. 하지만 속으로는 누구보다 시끄럽고 웃긴 녀석이라는 걸 우린 알았지. 단정한 글씨체로 터무니없는 내용의 쪽지를 주고받곤 했어. 윤리와 사상 시간에 세상에서 제일 비윤, 비윤리적인 얘기를 하고 성균관 유생들, 유생들의 난학을 책등의 헤집으로 돌려 읽었다. 너는 노래도 잘했지. 박은혜는 네가 학교 축제에서 불렀던 노래를 녹음해놓고 듣기도 했어. 배치기의 가인 기억나니? <laughs> <laughs> 오리날다미. 너는 우리 반의 나다수였지. 고시텔에서 밤새 대도서관의 항아리 게임 영상을 보고 진격의 거인을 읽고 시덥잖은 철수 안경다리 라면 끓이는 농담이나 하던 너는 어느새 교사가 되어 아이들을 가르치고 간호사가 되어 사람을 살리고 은행원이 되어 나라 경제를 말아먹는 중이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 인생이라는 장거리 달리기에서 너는 이인 삼각으로 종목을 바꾸게 되었구나. 네가 페이스를 맞춰서 함께 뛸 파트너를 찾았다는 데에 그리고 기꺼이 손잡고 뛸 각오를 했다는 것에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 우리는 아직 젊고 경험도 부족하지만 경호, 결혼은 happily ever after의 온점은커녕 H의 첫 획 정도일 뿐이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반갑지. 큰 다짐과 별거 아닌 작은 양보와 깊은 사랑으로 행복뿐만 아니라 인생의 다른 모든 슬픔과 고통을 함께할 사람을 만난 것에 축하를 보낸다. 너는 잘 해낼 거야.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도. 너는 장하고 잘하고 다 해내는 다해니까. 너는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스물한 살 우리 엄마가 돌아가셨을 때 너는 장례식장에 들어올 때부터 울고 있었지. 신발 벗으면서부터. <laughs> 나는 찐따같이 울긴 왜 우냐며 웃었지만 너무 무겁고 큰 상실에 지쳐서 그때까지 오히려 한 번도 울지 못하고 있었던 나에게 네가 대신 흘려주는 눈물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아니? 마음대로 되지 않는 세상에 모든 것이 너무 무겁고 크게만 느껴질 때 오로지 너를 위해서 슬퍼하고 또 기뻐할 친구들이 있다는 걸 잊지 않기를 바래. 네가 결혼을 해도 그건 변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겠지. 우리 이 인생이라는 트랙 위를 계속 뛰어가다가 지금보다 약간 멀어지거나 조금 뜸해지는 것 같더라도 우리가 항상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는 친구들이라는 건 변하지 않을 거야. 내가 여기까지 울지 않고 잘 읽었을지 모르겠다. 농담들에 나 혼자만 웃었을지도 모르지. 그래도 이 모든 말이 널 사랑한다는 말이라는 걸 네가 알아준다면 그걸로 됐다. 오늘 아침에 비가 왔는데 이렇게 해가 떴어. 결혼을 축하해. 언제나 네가 고개를 들었을 때 오늘처럼 네 앞뒤에 항상 햇살이 비추기를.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정말 이 사랑하는 신부의 결혼을 축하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 함께 눈물을 좀 흘려주셨는데요. 네. 어, 이어서 축가를 들어볼 순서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눈물을 흘리실 것을 예상을 했는지 이번 축가는 신부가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신부가 신랑을 위해서 축가를 준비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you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nd on this love has arrived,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Pardon the way that I stare. There's nothing else to compare. The sight of you leaves me weak. There are no words left to speak. But if you feel like I feel, please let me know that it's real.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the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ound you, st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nd on this love has arrived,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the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ound you, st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역시 우리 딸 최고!
하나, 둘, 셋.
You stole my heart. It was the day I met you. It was the way you said hello. You stole my heart. I always thought, blame it on intuition, blame it on childish love. I always thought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사부님도 신부님께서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